안녕하세요. 친절한 손마담입니다. 오늘은 퀸으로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전원 버튼을 누르고
안녕하세요. 암웨이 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네, 7단으로 해서 요리 시간을
요리 시간
20분 설정하겠습니다. 시작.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무것도 없는 빈 냄비에 예열을 할 거예요. 야채만 넣을 때는 예열을 안 해도 되지만 지금 고기를 살짝 볶을 거기 때문에 예열을 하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 양념을 해볼게요. 여기에 간장하고 후추만 넣었어요. 간장 한 스푼 정도, 그리고 후추. 그 다음에 크게 간은 다 잡채에다가 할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살짝 밑간 정도? 조물조물 밑간을 합니다. 이거는 어제 저녁에 당면을 불려 놓은 거예요. 그냥 자른 당면으로 한 움큼 쥐어서 넣고 그 다음에 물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서 그냥 하루 저녁 놔뒀어요. 물 좀 비우고 올게요. 물을 비우고 난 다음에 요 양념을 잡채 해줄 거예요. 요거 진간장 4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설탕 2스푼, 후추 조금입니다. 전체적인 양념을 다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로 양념은 이따가 보고 조금 싱거우면 간장 정도 추가할 거예요. 그리고 참기름은 마지막에 시금치를 넣는데 그때 참기름은 두를게요. 자, 한 4분 정도 예열됐습니다. 고기를 볶겠습니다. 사실은 고기가 지금 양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많이 안 해도 되는데 우리 식구들이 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기를 듬뿍 넣었습니다. 고기를 살짝 이렇게 펼쳐가지고 계속 볶고 계셔도 되지만 좀 빨리 하기 위해서 뚜껑을 한 1분, 2분 덮어 놓을게요. 고기가 퍼펙트하게 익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야채 익는 시간도 있는데 야채보다는 고기가 익히는데 더 시간이 걸려서 고기를 먼저 살짝 익혀줬습니다. 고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야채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버무린 당면 그 위에 그냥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야채와 양념된 당면을 넣고 뚜껑을 닫아두고 한 10분 뒤에 그 다음에 시금치를 넣을 거예요. 지금 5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시금치를 넣고 좀 섞어주세요. 이게 웍이라는 큰 냄비가 있으면 좋은데 제가 아직 그거는 준비를 못 해가지고 지금 대형 후라이팬에다가 조금 적은 양을 시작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참기름도 두르고 통깨도 뿌리고 조금 싱거울 것 같아요. 간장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잡채를 하려면 식용유로 일일이 야채를 하나씩 다 볶아야 되는데 물도 안 들어갔고 식용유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들어간 거는 야채에 있는 수분과 그리고 불린 당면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들어가서 요리를 하는데 암웨이 퀸쿡의 자랑은 뭐냐면 저수저유 요리예요. 기름도 적게 물도 적게, 그래서 영양소를 보호해 주는 거랍니다. 이렇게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요리가 끝났습니다. 이거 바로 뚜껑 안 열면 잘 안 열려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어주고 골고루. 이게 잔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금치가 조금 덜 익은 것 같아도 섞다 보면 시금치가 다 익습니다.
아, 다 나와야 돼요? 난 밑에 것만 하고 짠 하고 올릴라 했지.
참깨 톡톡 잡채 완성입니다.